인간이 묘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사람들은 큰 변화를 더 두려워할 것 같지만 내 일상이 요만큼 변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심한 거부감이나 공포감이 또 어떤 면에서는 있는 것 같아요.
그 거부감이 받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 것들은 이제 또 기술과 제품들이 해결해 나가야 될 숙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마 많은 한국 사람들이 실리콘밸리에서 일하는 거에 대한 판타지가 있는데, 뭐 실리콘밸리에서 일하는 친구들은 몇 명 있지만 제가 가서 일해본 건 아니기 때문에 전에 듣는 얘기나 또는 책을 통해서 접하는 얘기는 뭐 안에 뭐 비어 탭이 있고 뭐 사무실에 <laughs> 소셜 네트워크 같은 거 보면은 뭐 창업자들이 무슨 풀장 있는 집 빌려놓고 거기서 막 술 마시면서 코딩하고, 진짜 그래요?
예. 예. 처음에 실리콘밸리에 갔을 때는 정말 문화 충격이었어요. 한국 대기업에서 일하다가 구글 실리콘밸리에서 일한 게 십삼 년 전이에요. 그리고 이제 육 년 전쯤에 이제 아시아 시장을 맡아가지고 한국으로 나온 커리어를 밟고 있는데, 한국 굉장히 경직돼 있는 대기업에 있다가, 물론 좋은 회사들이지만은 그때만 해도 지금의 구글과 달랐단 말이에요.
음, 음,
벌써 이제 이천칠 년에 제가 들어갔으니까 아주 더 영한 구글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처음에 갔더니 일단은 먹을 것들이 널려 있는 거예요.
음. 진짜 먹을 게 널려 있구나.
막 콜라, 뭐 과일, 초콜릿, 뭐 이런 게 그냥 널려 있어요.
<laughs>
널려 있고.
왜냐면 그 궁금이 분들, 제가 원래 형을 섭외했을 때는 구글 사무실을 여러분한테 좀 보여드리는 게 목적이었는데 연말까지 재택근무한다 그래서 <laughs> 여기가 뭐 사무실이죠 지금은, 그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여기 왔는데 아직도 먹을 게 널려 있어요?
그렇죠. 널려 있죠, 지금도. 저희는 이제 대부분 재택근무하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안 먹, 못 먹죠. 못 먹고. 그래서 뭐 커피 머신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저희 뭐 아침, 점심, 저녁 다 공짜로 주고, 금요일 날은 맥주, 술도 마시고, 금요일 오후에는.
음, 음,
그래서 이런 모습들은 정말 새로웠어요. 사람들의 옷 입는 거나 미팅에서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이나 정말 자유롭고, 일하는 공간에 대해서 너무 자유로워요.
음. 근데 왜 그렇게 후드티를 입는 거예요? 그 실리콘밸리 약간 보면 아니 그 정도 돈을 벌었으면 인간의 욕망이 또 멋내고 싶은 욕망이 있는데 그렇게 잘 나가는데 실리콘밸리가 그 정도 벌었으면은 좀 테일러메이드 양복도 좀 맞춰 입고 뭐 이럴 것 같은데 왜 그렇게 후드티를 입어요?
그 <laughs> 후, 후드티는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게 후드티와 반팔 라운드 티예요. 여름에는 반팔 라운드 티 입고 겨울에는 후드티 많이, 아니 후드티나 이런 노스페이스 잠바 같은 잠바 있죠. 약간 방수 잠바 같은 잠바, 예, 예, 판타고니아, 예, 예, 요, 요런, 요런 잠바 있죠.
아, 판, 판타고니아를 그렇게 입으셔요. 판타고니아를 그렇게 입으시더라고.
근데 등산 같은 데 갈 때 입을 법한 그런 잠바들, 이게 거의 유니폼이에요.
아.
왜 그런 거 같냐 하면은 제 생각에는 일단은 그 동네 사람들이 패션에 감이 없어요. 정말로 감이 없어요.
<laughs> 아.
예, 예. 관심도 없어요. 내가 편한 거 입지, 입는 게 그냥 편한 옷이야. 특히 개발자들이 많기 때문에 반바지에 그냥 티 입고 앉아서 일하는 거예요.
아. 음.
근데 후드티는 왜 후드티냐면은 실리콘밸리가 이제 캘리포니아 북쪽이잖아요.
음.
사람들이 캘리포니아 하면은 항상 햇빛이 쨍쨍 비치는 더운 데인 줄 알아요. 근데 거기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겨울에 추워요. 한국처럼 춥진 않아도 추워요.
아.
으슬으슬하고 비도 좀 추적추적 오고 이런 날씨이기 때문에 후드티를 같이 따뜻한 거 아니면 파타고니아처럼 따뜻한 걸 입고 일을 해야 돼.
아. 이게 무슨 뭐 상징 이런 게 아니구나, 그냥.
에, 아니에요.
예.
상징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래리 페이지가 되고 세르게이 브린이 되고 마크 저커버그가 되고 스티브 잡스가 되니까 사람들이 보니까 아, 저기는 저런 걸 입는구나. 그러니까 마치 그게 패션처럼 돼버렸는데 패션이 아니에요.
아.
너무 꾸미지를 않아가지고 좀 우울할 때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한국 사람들이 이제 저처럼 가서 일하면은 야, 미키는 어, 옷 진짜 차려입고 오는 사람이에요.
그 한국 사람들은 또 이게 중요하잖아요.
우리는 중요하죠.
우리 어, 한국 사람들은 또 이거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반바지에 그냥 라운드 저기 티 입고 회사 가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그죠.
그리고 이게 어디서 튀어나냐면은 옷에 핏감이 없어. 오버사이즈. 그냥 다 펑퍼지름. 양복 입고 나오면은 펑퍼지름한 양복 진짜. 아, 아니 그러니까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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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안 입어버릇해가지고 이게 자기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예.
좀, 좀 심각해요.
그 놀랍다.
<laughs>
뭔 심오한 이유가 있는 줄 알았는데.
네, 저는 처음에 엠비에이 인턴으로 들어갔어요. 인턴을 하고 정규 직원으로 입사한 건데 인턴 한 이 개월 하니까 제가 구글 티셔츠가 한 열 몇 개 있더라고요. 저희가 보기에는 몇 개 빼고는 밖에서 입을 건 아니에요. 집에서 <laughs> 잠옷, <laughs> 잠옷이죠, 잠옷.
<laughs>
뭐 이렇게 상품 로고, 막 구글 맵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뭐 안드로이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아.
예, 이런 거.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기준으로는 어디 뭐 친구 만날 때 내가 입고 나갈 건 아니야. 그래서 저는 아직도 제 모든 잠옷은 구글 티셔츠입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로.
<laughs> 회사에서 계속 나오니까.
예. 예, 그래서 뭐, 뭐 만들, 뭐, 제, 뭐 제품 하면 주고, 무슨 offsite 하나 주고 이러니까. 근데 미국 실리콘밸리 친구들은 회사에도 그거 입고 오고, 뭐 저녁 약속 있어도 이제 그거 입고 가고.
저는 딴 거보다 구글이 밥이 그렇게 맛있다 그래가지고 거의 뭐, 예, 뷔페, 구글 뷔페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아, 저희 밥, 저희 밥. 네, 예, 일단 실제 뷔페고요.
그래서
매일은 아니지만은 랍스터 테일 나오고요.
회사에서 무슨 랍스터 테일이 나와.
<laughs> 랍스터 나오고, 예, 랍스터 테일 나오고, 스테이크는 자주 나오고, 푸아그라 나온 적 있어요.
<laughs> 뭐야 이게.
푸아그라 나온 적 있고, 예, 간장게장.
푸아그라. 와.
간장게장, 산낙지도 한번 나왔고, 예.
와. 그럼 한식 뭐 양식 다 이렇게 골고루.
여러 가지로 있어요. 여러 가지로 있는데 처음에 이제 실리콘밸리에서 일할 때는 미국의 카페가 어마어마했어요. 막 진짜 스시 셰프가 오셔가지고 앞에서 스시 만들어 주셨어요.
음. 음.
근데 그때가 이제 회사가 작았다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회사가 너무 컸잖아요.
음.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이제 본사의 직원이 너무나 많아요.
음. 아.
수가 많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퀄리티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죠. 대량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그렇죠. 근데 아직까지 서울 오피스는 퀄리티를 manage할 수 있는 사이즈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 나오는 음식이 훨씬 더 맛있어요.
아.
예. 그리고 이제 밥을 먹고 이제 저희 커피 바가 있어요.
오.
바리스타 분이 계세요. 그럼 이제 아, 저는 뭐 라떼요, 저는 뭐 아메리카노요. 그러면 이제 바리스타 분이 쫙 만들어가지고 이제 줍니다.
그러니까 왜 후드티는 입고 다니는데 음식은 이렇게 챙겨? 그러니까 그, 어, 사치가 그쪽으로 갔구나. 그러니까 시, 실리콘밸리 쪽 분들은 뭔가 이렇게 뭐, 그러니까 왜냐면은 저는 이제 뉴욕에서 그 경영대를 나왔으니까 친구들이 주로 이제 금융권에 많이 있잖아요.
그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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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겠죠.
근데 금융권은 사실 옷과 액세서리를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 예, 이 실리콘밸리는 먹는 쪽으로 갔구나.
아, 너무 중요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럴, 그럴 수도 있겠죠.
예.
그리고 또 그거에 또 좋은 예가 차예요, 차.
<laughs>
뭐 구글이든 이런 데서 돈 좀 벌면은 좋은 차 탈 것 같잖아요.
예.
절대 좋은 차 안 타요. 차들이 너무 후져요. 대부분 다 전기차 좋아해요.
아, 그렇겠죠. 예, 저 왜 아니겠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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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왜 아니겠어?
그래서 왜냐면 그게 환경을 생각하는 사람이 좀 쿨해 라는 게 굉장히 많아요.
아.
그러한 마인드가 이 실리콘밸리뿐만 아니라 캘리포니아에 강해요.
가끔씩 기이한 뉴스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실리콘밸리의 요즘 최고의 럭셔리가 뭐냐 그러면은 집에 닭을 키우는 것이다.
<laughs> 진짜 그런, 그런 거 좋아해요.
그래서 왜? 그러니까 어, 달걀도 사 먹는 거는 충분히 fresh하지가 않다.
네.
그래서 요즘 실리콘밸리 저택에 가면은 닭장이 있어서 뭐 몇 조를 버는 사람들이 이제 닭을 친다.
네. 맥주 만들어 먹고 우유는 뭐 오가닉만 먹고 이런 거를 너무나 좋아해요. 그리고 구글은 실제로 저희 본사는 천장이 다 태양광이라서 구글 사무실 내에서 일어나는 전기는 저희 태양광으로 충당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이런 거를 너무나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차도 람보르기니, 포르쉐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전기차.
음, 음,
예. 그래서 프리우스가 정말 제가 처음에 들어갔을 때 프리우스 너무나 많았어요.
예.
그러다가 테슬라가 나오면서 돈은 좀 있는데 social status는 포르쉐는 못 몰겠어. 왜냐면은 기름, 기름 덩어리니까.
아, 환경, 환, 아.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테슬라를 엄청 사가지고 요즘은 구글 주차장 가면은 미국 본사에 테슬라가 너무나 많아요.
그러니까 앨런 머스크가 그 사회상을 파악을 했구나. 그러니까 실리콘밸리에서 돈을 많이 버는데 이 친구들이 근데 오가닉한 거에 돈을 쓰는데 음.
그럴 수도 있죠.
인간이니까 과시욕은 있고 과시욕을 충족시킬 수 있는 전기차를 만들어주자. 음. 뭐 이런 걸 수도 있겠네요.
제가 알기로 구글 창업자가 테슬라 아주 초기 투자자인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스페이스X도 구글이 초기에 투자했고 테슬라도 이제 초기에 투자했고 그런 걸 너무나 좋아해요.
아, 음, 세르게이도 세르게이라고 부르시나요? 맞나요?
저희는 세르게이라고 부르죠. 예, 예.
오,
처음 들어갔을 때는 역시 십삼 년 전이에요. 모든 게 신기하죠. 한국에서 와가지고 그냥 실리콘밸리 와가지고 그냥 눈이 막 돌아가죠. 근데 그렇죠.
어, 이게 실리콘밸리구나, 막 이런.
예, 잊혀지지가 않는 게 저희 카페테리아에서 이제 저기서 세르게이 브린이 식판을 들고 빈자리를 찾아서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게 저는 너무나 인상적이었어요.
어.
그 장면이.
그죠.
예.
우리나라 회장님이 구내식당에서 식판 들었는데 누가 일어나겠지.
말, 그렇죠. 아니, 예, 예, 예.
빈자리를 찾으러 다닐 리가 없지.
아니면 자리가 미리 마련돼 있겠죠. 어디 이렇게 딱 해서 저기 앉으시면 됩니다.
예. 비서실에서 미리 얘기해가지고 저쪽 비워놔 이렇게.
네, 네, 네. <laughs> 사진 보면서 아, 여기는 근본적으로 이게 다른 곳이구나.
어.
예, 그거를 많이 느꼈어요.
음.
적응하는데 어렵지는 않으셨어요?
아, 저는 뭐 너무 재밌었어요. 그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는 것 자체가 저에게 너무나 신나는 일이었고, 지금은 이제 구글이 많이 컸지만 그때만 해도 아직까지는 그 스타트업 느낌이, 스타트업은 아니었지만 제가 들어갔을 때는 아직까지도 그 느낌이 많이 남아있어요.
음.
물론 지금은 너무 커버렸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지도 그 옛날에 그런 수평적이고 열려있는 기업 문화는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도 뭐 음식 다 공짜로 주고 그렇기 때문에
음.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실리콘밸리 가서 일해보고 싶어라고 꿈꾸는 사람이 있는데 한국 기업, 아, 이거 문화 못 견디겠다.
네. 네, 네.
근데 딱 봤는데 아, 쟤는 한국 기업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쟤는 실리콘밸리 가면 큰일 날 것 같은데.
네, 네. 예, 저희의 기업 문화는 알아서 일을 해야 돼요. 시키지 않아요. 뭐를 해야 될지는 명확하게 주지만은 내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저 산에서 보자. 저 위에서 봐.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하고 이런 거예요.
아.
야, 너 일로 가서 여기까지는 이거 타고 올라간 다음에 저거 타고 올라가. 이게 아니라 알아서 오세요.
그리고 아니면 우리나라처럼 조로 다 같이 올라가 이것도 아니고, 어, 어, 딱 모여서,
그, 그것도 아니고 이제 자, 자기가 할 건 자기가 하는 이런, 이런 문화가 강해요. 예. 주인의식이 어느 곳보다 중요한 문화예요. Entrepreneur spirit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음,
저도 한국 직장생활 해봐서 알지만 오늘은 어린이날 이런 말이 있거든요.
음, 음.
오늘은 윗사람이 없는 거야. 오늘은 어린이날이야.
아, 어른이 없다.
아, 어른이 없는 거야.
어른이 없다.
나는 이제 오늘은 일을 안 하는 거야. 그렇게 생각을 가지셨다면은 이런 문화 오시면은 못 견디세요. 너무 힘들 거예요, 이게.
우리가 미국 기업 생각하면은 되게 수평적이고 자유롭게 일하게 하지만 성과에 대해서 굉장히 엄격하고 아닌 사람은 우리나라 막 혼내서 일 시키려고 그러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좀 가차없이 내보낸다라는 그런 이미지 있는데.
음. 그렇죠. 예, 성과에 대해서는 뭐 굉장히 냉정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승진하는 걸 보면은 연차 이런 거에 대한 거는 그렇게 좌우하지 않아요. 저희는 연차에 대한 개념은 없어요.
음,
오로지 성과예요. 빨리 올라가는 사람들은 정말 빵빵빵 올라가고, 대표적인 예가 순다 피차이 저희 씨이오예요.
음,
정말 엄청나게 올라가서 씨이오가 됐단 말이에요.
음,
또 반면에 또 한 자리에 또 오래 계신 분들은 또 오래 계세요. 근데 그게 또 굳이 꼭 나쁘지는 않아요. 그냥 내가 요 자리에서 이 정도로 쭉 오래 하는 것도 개인이 생각하는 성공의 철학은 다 다를 거니까, 그게 밖에서 보면 야, 저 사람은 좀 나이가 몇인데 저기 있어?
음, 음.
이럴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얘기 나왔으니까 뭐 실리콘밸리의 어떻게 보면 황금기 때부터 있었던 사람으로서 이제 실리콘밸리의 소울을 갖다가 책 한 권이나 두 권 정도에 전하는 건 요건 것 같다.
네. 네, 네. 굉장히, 굉장히 좋은 질문이었어요. 일단은 제가 영화 하나 추천할게요.
영화.
네, 영화 중에서 The Pirates of Silicon Valley라는 게 있어요. 스티브 잡스랑 뭐 빌 게이츠랑 그 초창기 때 얘기예요.
음,
실리콘밸리 사람들은 다 아는 영화예요.
음, 음,
너무나 재밌어요. 그 초창기에 실리콘밸리가 어떻게 개발됐고 어떻게 일을 했고 애플이 어떻게 발전했고 이거를 너무나 재밌게 보여준 영화이고요. Entrepreneur Spirit에 대한 거는 너무나 중요하거든요, 실리콘밸리에.
음.
근데 제가 읽은 책 중에 그 Entrepreneur Spirit을 제일 잘 보여준 게 Shoe Dog이에요. Shoe Dog. 나이키가 창업되는 과정을 다룬 필 나이트가 쓴 책이에요.
아, 필 나이트, 필 나이트의, 아,
예, 이 책 정말 재밌습니다.
음,
어떻게 사람이 기업가 정신, 도전의식, 주인의식을 가지고 아무것도 없는 데서 만들어내는지.
음,
그게 결국은 실리콘밸리에서 뭐 애플이 세워 생겨나고 구글이 생겨나고 이러한 과정과 유사한 점이 많은 것 같고.
음, 음. 이노베이션에 앞장서가는 어떤 창업자들의 사고방식은 그 책이 가장 잘 표현했다고 보다.
네. 네, 이제 제가 읽은 책 중에서는 실리콘밸리라 그래서 너무 아이티만 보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어,
왜냐면은 구글이건 애플이건 페이스북이건 테슬라건 그 중에서는 마케팅을 하는 사람도 있고 파이낸스를 하는 사람도 있고 인사과도 있을 거고, 제가 하는 일도 사업 개발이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분야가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아, 그러네요. 예.
제가 코딩하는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어.
그러니까는 이런 것처럼 다양한 분야의 일이 있기 때문에 꼭 여기는 내가 컴퓨터를 잘해야 돼 이것보다는 어떻게 생각하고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이러한 점들을 이제 뭐 저희가 사람 뽑을 때는 많이 보기 때문에 예, 여러 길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오늘은 자꾸 과거만 보다가 좀 미래도 바라보고 우리 집만 보다가 <laughs> 이 미키 형네 집도 좀 보고 이렇게 좀 변화를 주는 컨텐츠를 좀 만들기 위해서 오늘 좀 귀찮게 했고요. 실리콘밸리에서 일하는 그 업무 문화 얘기도 또 실제로 어, 이천칠 년부터 거기서 일해본 분한테 한번 들어보고 얘기해봤습니다. 자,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번엔 또 더 재미있는 문화 이야기, 역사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
혹시 저희 궁금이 분들이 조직문화 관련해서 구글에 궁금해 한다고 한다면 이 저희가 컨텐츠를 또 촬영하러 갈 수도 있을까요?
아, 예, 좋죠. 예, 좋습니다.
구글 사무실 보고 싶어요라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은 구글 인테리어 보고 싶어요, 조승연의 탐구생활 초청해주세요 남겨주시면 저희가 가서 구글 사무실에 널려있는 음식을 좀 먹고 오겠습니다.